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우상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우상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상은 하나님과 정반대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목을 우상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이런 말씀을 저희가 함께 나눌 때 제가 오늘 본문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그 매일 우리가 큐티라 그러죠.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묵상을 하면서 저도 가장 많이 느끼는 것은 말씀은 내가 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듣지만 들을 때 주님의 말씀으로 내 가슴에 내가 새길 때 그때 이 말씀은 내 속에 역사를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말씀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제가 늘 강조하지만 본문을 보실 때 먼저 본문을 내가 이렇게 관찰을 해야 되고 또 해석을 해야 되고 그 해석을 할 때 제대로 할 때 묵상을 제대로 하게 되죠. 묵상을 제대로 하면은 그 다음에 실천을 저절로 하게 됩니다. 이 말씀이라는 것은 은혜를 받으면은 내가 말씀을 그 붙잡고 내 삶에 그 적용을 하며 살게 되죠. 그리고 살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나누게 되죠. 내가 말씀에 이런 귀한 은혜를 받았으니까 자녀들과 나누고 또 많은 분들과 나누게 되고. 그래서 이제 말씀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것은 관찰부터 시작해요. 관찰, 해석, 묵상, 적용, 나눔 뭐 이렇게 보통 얘기하는데, 그럴 때 관찰을 목회자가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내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도 말씀을 우리 현장에도 오시고 또 줌으로도 오시는데, 이럴 때 그냥 이렇게 목사님이 하나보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한 귀로 듣고 흘려버리면은 남는 게 없습니다. 근데 내가 붙잡아야 돼요. 이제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시면 레위기 26장인데요. 26장인데 자 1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우상을 만들지 말아야 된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게 잘 알죠. 그래서 뭐 우상 우리한테 얼마나 많습니까? 자녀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뭐 세상에서 성공하는 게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뭐 번드르한 어떤 뭐 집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별의별 것이 다 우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뭐 조각한 우상도 있고, 그냥 내 마음의 자존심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여기 본문의 가장 핵심은 자기를 위하여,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우상을 만드는가 하면은 내가 지금 내 인생의 주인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를 위하여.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관찰을 먼저 다, 자기를 위하여. 자기 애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실은 우상 만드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우상은 나한테 진짜 행복을 안 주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2절에 보면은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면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자, 하나님이 너네 우상 만들어봤자 그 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다. 그러니까 나를 기억해야 된다. 내 안식일, 내 성소. 그래서 우리의 삶에 왜 안식일이 중요한지, 왜 성소가 중요한지, 왜 하나님이 내 삶에 그 성전되는 삶을 내가 살아야 되는지, 왜 하나님 외에는 우리에게 근본적인 공급과 기쁨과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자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구원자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 중심으로 나가는. 그래서 이제 본문을 보시면서 관찰하실 때, 아, 우상이 나쁜데 우상의 근본적인 출발은 뭔가 자기애, 나 때문에. 그럼 자기애를 극복하는 제일 중요한 건 뭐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다른 걸 바꿀 수가 없죠. 여러분, 뭐 내 가족이나 내 남편이나 내 아내나 이 세상의 그 어떤 피조물로 나에게 진짜 행복을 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단 한 분, 하나님 외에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경외하라. 이게 정답이기 때문에. 자, 이게 지금 관찰 아닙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섬길 때 3절부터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이렇게 나오죠. 아니, 사랑하면은 뭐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게 규례와 명령을 지키는 거잖아요. 아, 우리는 하나님 명령을 지키려고 막 부담되게 억지로 한다. 그러면 다 부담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지키죠? 사랑하면 지키는 거죠. 하나님을 이해를 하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키고 하나님과의 시간을 갖고 첫 시간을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러면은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되는데 4절에 보면은 내가 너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만물을 내고. 자, 4절부터는 뭐죠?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고 그렇게 되니까 뭐가 생깁니까? 복을 받는 거죠. 그래서 만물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철 따라 곡식도 주고, 그 다음에 5절에 보면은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그러니까 곡식도 주시고, 요즘 깻잎이 나오는 때잖아요. 깻잎 보면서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게 진짜 복이죠. 아, 깻잎 보고 맛있겠다 이거를 넘어서 이렇게 사시사철 곡식을 주시는, 채소를 주시는 하나님. 그럴 때 우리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면은 근본적인 감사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6절에 보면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지. 여러분, 이 세상에 진짜 왜 평화가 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면은 그 하나님이 완전하신 하나님이니까 내 마음의 사람들을 향해서 평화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7절에 보면 원수들을 쫓아내게 되고 8절에 보면 다섯이 100을 쫓고 당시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가나안 족속도 물리치는 능력도 갖게 되고, 제가 구구절절이 새벽에 다 얘기를 안 드려도 4절부터 10절까지는 뭐죠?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면 갖게 되는 복에 대해서 나오는 거죠. 복에 대해서. 근데 11절에 보면 내가 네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자, 이 복을 한 번 더 설명을 해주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것. 성막이 우리 중에 세워지고, 그 다음에 12절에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이것이 진짜 복이다. 만약에 우리가 뭐 다섯이 100을 쫓아내고 뭐 이거를 해서 전쟁에서 이기는 것을 복이라고만 생각하면 그거는 기복주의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죠. 그런데 그렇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고 안식일에 대한 의미를 내가 갖게 되고 그렇게 될 때 그 하나님에 의해서 이런 능력이 오는구나. 그 다음에 사시사철 곡식을 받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할 때 그 곡식을 나누게 되는, 그게 진정한 평화 아닙니까? 그렇게 본문을 관찰을 하실 때, 자, 그러면은 성경을 한번 보시면은 13절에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의 출발은 어디서 나온 겁니까? 바로 출애굽부터 나왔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에 시작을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출발로 삼지 말아야 되는가? 왜냐하면은 우리 자신을 출발로 삼으면 그 끝이 뭐죠? 장자의 죽음이기 때문에. 바로 왕은 바로 내가 왕이다. 그렇게 해서 왕이 된 바로 왕의 끝은 뭐였죠? 자기 아들이 죽는 것이었어요. 인간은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거를 깨닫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값을 대신 치러주신 보혈의 피를 그렇게 문에 바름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유월, 바로 출애굽을 하게 된. 그래서 하나님은 13절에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애굽의 노예 빗장을 부수고 돈의 노예, 물질의 노예, 자존심의 노예, 우상의 노예, 사람들과의 비교의 노예, 그 모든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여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신 그 하나님, 유월절이 바로 어린 양의 보혈, 십자가가 우리 인생의 출발이라는 것을 13절에 말씀해 줍니다. 자, 오늘 본문이 1절부터 13절까지면은 이렇게 관찰을 했다면은 이 구절에서 제일 중요한 구절은 뭘까요? 그리고 이 구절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우리는 1절에 보면 삶의 모든 문제 출발은 자기를 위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는 자기를 위한 것은 결과적으로 우상을 만드는 것으로 우리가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우상은 우리들이 점검을 해야 됩니다. 온갖 종류의 우상들이 다 있죠. 외모부터 시작해서 뭐 배경부터 해서 남들과의 비교하고 경쟁하고 모든 종류의 우상. 고등 종교는 그렇게 겉으로 드러나지 않죠. 하등 종교는 다 뭐죠? 막 산을 보면서 절하고 뭐 밥주걱을 놓고 절하고 이런 모든 종류의 우상을 점검을 해야 돼요. 그럼 우상을 이기는 길은 뭐죠? 3절에 내 안식일 내 성소를 경영, 즉 하나님을 기억하는 예배가 해결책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전심으로 드렸을 때 철 따라 비도 주고 안전하게 거주해주고 그 다음에 다섯이 백을 쫓고 번성하게 되고 새 곡식으로 인도해 주시는 복의 하나님의 어떤 그 인도해 주시는 모습. 그러나 그 복의 진정한 복은 뭐죠? 내 성막을 너희 중에 너희의 하나님이 되는 11절 12절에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 그렇다면은 이 과정을 우리가 쭉 관찰을 다 했을 때 이 본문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뭘까요? 어떻게 하면 우상을 우리가 이겨내고 어떻게 하면 참된 복을 받고 어떻게 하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제대로 깨닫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13절이죠. 출애굽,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오늘 저와 같이 이렇게 관찰을 하시고 해석을 하고 같이 제가 새벽에 묵상한 내용을 제가 함께 나눴는데요. 제 나눔에서, 제 묵상에서 가장 핵심은 바로 13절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제가 그리스도의 보혈을 기억하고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지 않고 오늘도 지내면 외적으로 거룩하게 보이는 목사의 어떤 율법주의적인 모습을 갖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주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주님의 보혈을 기억하고 나아갈 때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내 자존심 내세울 거 아무것도 없고 주님의 보혈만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묵상을 여러분들이 하셨을 때 꼭 하루 종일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꼭 하나의 어떤 그 묵상 포인트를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새벽에 묵상 포인트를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보는 이 십자가로 정했습니다. 제가 만든 이 십자가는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가로로 된 것은 뭐죠? 사람과의 관계잖아요. 이거는 까만 걸로 했어요. 죄라는 겁니다. 인간이 인간에게 연결하고 돕고 나누고 아무리 착해도 인간은 죄인이더라고요. 검은 죄악 덩어리입니다. 이 죄악 속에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린, 그래서 제가 빨간 걸로 만들었어요. 보혈로 우리 위해서 대신 죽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이 십자가를 오늘도 우리 하루의 시작의 출발로 삼으실 때 우리들은 주님의 은혜로 기억하는 참된 복으로, 그리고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주의 보혈로 다가갈 때 우리가 안아주지 못할 사람이 없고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사명이 없는 줄 믿습니다. 주의 보혈로 나아가심으로 참된 복 받으시고 참된 평화로 나아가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이 찬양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보혈을 지나 지성소를 넘어 세상에 주님의 십자가의 백성으로 나아가시는 평화의 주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상 만들고 싶지도 않고 우리 자신의 삶이 나를 드러내는 자랑거리가 되고 싶지도 않습니다. 나를 자랑해봤자 상처를 주거나 부담을 주거나 경쟁과 시기와 질투를 유발하는 것. 그래서 전쟁이 끝이지 않는 세상을 만드는 그런 삶을 살고 싶지도 않습니다. 비교해서 낙담되고 싶지도 않고 우리 자신의 너무나 부족한 연약함을 보면서 좌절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예수의 보혈을 기억하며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주님의 사랑 그 능력으로 위로받고 또 위로 나누는 진정한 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도록 이제 예수님과 교제하는, 십자가만을 의지하는 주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옵나니 주의 성령께서 주의 은혜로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과 교제하는 귀한 시간 갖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것 의지하고 오늘 하루 종일 그 은혜를 기억하는 참된 복의 통로의 삶 살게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